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헤어스타일링 영상이랑 함께 간단한 브이로그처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헤어스타일링 영상을 찍어달라고 계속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곧 파마를 하고 싶어가지고 파마하기 전에 꼭 남겨둬야겠다 싶어서 오늘 찍게 되었습니다. 같은 옷을 입어도 좀 다른 느낌을 내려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얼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얼굴이 뭐 잘생겼고 못생겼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어떤 모자를 썼느냐 아니면 어떤 헤어스타일링을 하냐에 따라서 그 룩과 정말 잘 어울리고 그 사람만의 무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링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머리가 되게 직모예요. 그래서 머리를 처음에 감고 나오면 이 머리가 엄청 눌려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년째 쓰고 있는 에센스가 있는데 이 제품입니다. 이 에센스를 쓰면 조금 더 머리에 힘이 살아나는 에센스가 있거든요. 에센스는 보통 이제 머리 감고 머리 말리기 전에 그 상태에서 에센스 바르고 헤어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리는데 이거 정말 좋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링 방법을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제가 스스로 터득한 거를 좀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고데기랑 이 헤어핀은 필수예요. 머리를 보통 이제 세 섹션으로 나눠서 하는데요. 안에 있는 머리는 C컬로 잡고 그 위에 머리는 물결로 잡는 고데기 방법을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이 안에 있는 머리는 그냥 가볍게 볼륨감만 살짝 살린다는 느낌으로 고데기를 합니다. 이제 볼륨 고데기라고 해서 이렇게 한쪽은 둥글고 한쪽은 오목하게 생긴 고데기가 있거든요. 쭉 민다고 생각해도 볼륨이 어느 정도는 살아서 잡고 그냥 이렇게 볼륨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결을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만 살짝 터치해서 살짝 볼륨감만 살려주는 정도로 하고, 이제 두 번째 머리부터 살짝 컬을 넣어서 좀 러프한 느낌을 더해줄 건데 여기부터는 이렇게 S 모양으로 고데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은 약간 뻗친 듯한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섹션까지 고데기를 끝냈는데 마지막 섹션도 내려서 한번 이 러프한 느낌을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한쪽만 먼저 해봤는데 확실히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차이가 있죠? 좀 러프한 느낌으로 고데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뒷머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뒷머리도 항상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안에 머리 한번 해주고 정수리 쪽 부분을 고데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곳이랑 안 한 곳이랑 느낌의 차이가 있잖아요. 전부 다 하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옆에까지 고데기를 끝내봤는데요. 저는 평소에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랑 빈티지한 느낌 좋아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러프한 느낌의 헤어스타일을 항상 좋아하곤 합니다. 제가 자주 쓰는 왁스는 다슈의 wet curl 크림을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에 동전 크기만큼 짜서 이렇게 손으로 비빈 다음에 한번 이렇게 싹 털어준다는 느낌으로 털어주고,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구겨주면서 볼륨감을 좀 살려주고요. 손끝에 있는 왁스로 이렇게 텍스처를 좀 살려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고데기가 끝났는데요. 좀 빈티지한 느낌이나 스트리트한 코디 입을 때 이렇게 좀 러프하게 헤어스타일링 하면은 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머리가 취향에 맞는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크리에이터 형들과 함께 이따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어떤 옷을 입을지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 고민을 해결해줄 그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희니라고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고민 중인데요.
네.
어, 이 파우숄더 느낌의 이 워싱감의 특징인 더 서든랩 자켓을 입느냐, 크롭한 실루엣이 특징인 이 엠엠아이씨 자켓을 입느냐 고민 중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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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에는 서든랩이 진짜 예쁩니다. 약간 오늘은 또 유튜버들을 만나는 날이잖아요.
네.
조금 더 뭔가 이 후디진호만의 그 아우라를 뽐낼 수 있는 건 서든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설마 답을 정해놓은 건 아니겠죠, 벌써?
오늘은 크롭한 실루엣이 특징인 울 블루종의 flare fit 데님 팬츠로 깔끔하게 스타일링 해봤는데요. 형들이 결혼식에 다녀온다 해서 저 혼자 너무 튈 것 같아서 저도 결혼식 간다는 느낌으로 조금 차분하게 코디해봤습니다. 자켓은 엘무드 제품인데 각진 어깨 실루엣에 고급스러운 울 소재감이 특징인 자켓인데요. 소재감과 실루엣만으로 미니멀하지만 존재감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디엔에스알 플레어 데님인데요. 핏이 정말 잘 나와서 함께 매치해봤고, 벨트는 빈티지한 워싱감이 특징인 폴리테르 벨트를 꼬아서 포인트를 더해봤습니다.